와,
어, 씨발, 근처에 소린데 방금? 너무 근처인데, 너무 근처인데? 이쪽 부분이다.
그러니까.
그 앞에서 싸운다, 앞에 싸운다, 앞에 싸운다.
여기네, 여기네. 바로 앞이네, 바로 앞이네.
오, 씨.
쏠까?
어, 나 수류탄 던졌어. 좀 막 죽고 난리 났는데?
아, 씨바. 로켓 튀어다.
수류탄 다 썼다. 어?
씨바. 도망쳐야 된다.
도망쳐. 쟤네들한테 걸리면, 쟤네들한테 가면 오히려 이득이야. 저 뛰어갔다. 아, 수류탄 너무 헛방 썼네. 걸렸다. 걸렸다. <laughs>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좋았어! 너네 뒤져라, 이 씨발 것들아! <laughs>
폭죽 안 올라오네. 아직 안 죽었다. 또 싸운다.
그러니까.
다른 스쿼드랑 싸운다. 근데 껴들어, 껴들어, 껴들까?
건물 안에 있나 보다. 아니, 아니, 아니야. 껴들지 말자, 껴들지 말자.
아, 일단 퀘스트부터 하자.
우리 퀘스트 해야 돼, 퀘스트.
이거 투색 여기 있다. 끝.
오케이.
오야야, 근데가
한 마리, 한 마리 컷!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나 이제 올라가고 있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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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위에? 위에 나 올라간다. 오, 씨발, 수류탄 맞았어. 나 오는 거 알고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아, 씨바. 위쪽에 있다, 위쪽에.
어디?
위쪽, 이쪽, 이쪽. 내가 핑 찍은데. 쓰러진 거야?
아이?
아, 뒤에 적, 한 명 더 있다, 형.
오케이, 알고 있어. 이 새끼 위에 있다고? 어디?
위에, 위에, 한 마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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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써, 써, 써.
아우!
아. 아헤이. 이쪽 아니야? 맞지?
찍은 거.
지금, 이 씨발, 이거 뭐, 총, 슈탄, 유탄 소리 났어.
아, 여기 오른쪽. 이거 아랜데? 오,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갈 데 없냐? 오, 무시, 무시, 무시.
거미, 거미, 거미. 뭐, 나 쐈는데?
왔어. 도망가. 그냥 도망가. 어, 여긴가, 여긴가, 여긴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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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형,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올라와, 올라와.
응.
이거 부셔진 거 아니야? 아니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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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씨발, 형, 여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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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왼쪽으로 돌고 오른쪽으로. 오른쪽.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야, 앞인데? 뭐야, 결국 돌고 돌아왔는데 우리? 여기 어떻게 가? 어, 걸렸다.
걸렸다, 형.
내려가, 내려가. 어떻게든 내려가. 내려갈 수 있나 이거?
어.
오, 오. 나 내려왔어.
어떻게 내려왔어?
그냥 떨어지는 순간 굴러 구르기 해, 구르기. 오, 씨발, 나한테 뭐 이상한 거 온다. 어! 뭐야 이거. 이렇게 지하철 일단 누른다.
어, 눌러, 눌러, 눌러.
오케이, 교대, 교대, 교대.
오케이, 오케이.
장전. 꺼진다, 꺼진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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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아, 씨발.
어, 졸라 세네 이거. 야, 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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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들어가.
야, 그태야, 기어가.
<laughs> 진짜 알았어. 씨발.
왔어. 이렇게 탈출할 거야.
형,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
<laughs> 뭐야. 왔어.
좋았어, 좋았어.
<laughs> 에픽 하나 먹었다.
좋았어, 에피.
어, 저기 움직인다.
응.
맞췄어. 한 새끼 다운. 한 새끼 남았어.
한 새끼 안에 있고, 한 새끼 밖에 있을 거야.
새끼 하나 죽었고.
응.
왜 서 있냐? 왜 안아줘 플레이 하고 있냐?
불 꺼졌나? 드론? 근처에 사람 있나 보다. 누구 걸렸다 여기. 여기 사람 있나 보다.
오케이.
사람 흔적이 있긴 있네.
위에 거미 있나 보다.
수류탄 내가 던진 거야? 얘네 안쪽에 있는 것 같아. 하나 던져볼게.
다 털었네.
나갔네. 뽀르륵 거렸다 뒤에서. 여기 있다!
어.
수류탄? 뭔 소리야?
내가 드론 불렀어. 드론 불렀어, 내가.
얘는 어디로 갔어?
떨어졌어. 떨어진 것 같은데?
밑으로 갔네. 밑에 있다.
잠깐. 형, 빠져, 빠져, 빠져.
잠깐만.
드론 온다.
가자. 한 새끼 다운, 한 새끼 다운. 교대, 교대, 교대. 쏴줘, 쏴줘. 나이스.
아,
에이.
넉다운.
에이. 어머.
죽어버려. 어. 아, 나 같이 중이다.
어? 여기 앞에 있다. 한 대 쐈거든? 여기 숨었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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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드론이 봤다, 드론을 봤다, 쟤네.
분이 봤어?
쟤네 드론 쏜다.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근데 하나 다운 확인했고.
한 마리 다운.
오케이. 뭐야, 한 마리가 안 보여, 연막 때문에.
한 마리 이쪽으로 갔어.
어, 수류탄 던진다. 네가 찍은 데서. 조심. 근태가 던질 거 있냐? 기다려, 기다려. 치료하고 있어, 치료하고 있어. 다운. Hi.
걔 다운했어? 오케이.
Yes. Come on. 아, 이 새끼 지가 자살했다. 좋았어. 마지막 가는 길 나쁘지 않았어. 오, 야야.
오, 옆에, 옆에, 옆에.
어, 나 쓰러졌어.
와.
기관총이다, 기관총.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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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와. 형, 못, 안 돼, 안 돼, 안 돼. 씨발, 못 잡아.
어, 수류탄. 뭐 까는 소리 난다.
감기하는 거.
어, 위쪽.
이쪽으로 나올 것 같은데, 그러면? 사다리 타고?
그럼 너 거기 봐. 내가 여기 볼게.
오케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몇 마리야?
두 마리.
쐈어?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다 다운이야, 다 다운이야, 다 다운이야.
아, 뒤에. 뒤에 그거 걸렸어. 오, 야야. 뒤에, 뒤에, 뒤에. 아. 아. 나이스. 얼른 먹, 얼른 먹자, 얼른 먹자.
얼른, 얼른 먹고 진짜.
나이스.
좋았어.
근데 웃긴 거 뭔지 알아? 쟤는 건물 안에 있나 본데?
그러니까.
천천히 붙어볼까?
뒤쪽으로 돌까?
어, 앞에 싸운다. 건물 안에 있는 것 같아. 아니다, 바깥쪽. 누가 어어 이 소리 냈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그거 안테나 달린 건물, 필드 창고.
오케이, 오케이.
뭐야, 형 어글 끌렸는데?
한 새끼 죽어있는데? 어, 그래, 죽어있어. 아야야. 누가 날 맞추냐? 아, 누구 숨어있다, 여기.
어디?
방금 권총 쏜 거 너야?
아니, 아니, 아니.
내가 왜 맞았지? 어디에 맞았? 누가 쐈는데? 아, 여기 있구나. 다 잡았어? 나 잠깐 빠질게.
음.
얼른 뒤지자, 뒤지자.
어,
아까 대기까? 누르지 말고. 누르고 대기까게?
당연하지. 누르고 대기 까야지.
어, 한 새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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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여기 위에 있다, 위에. 위에 보인다? 보이냐?
어디, 어디?
여기 위에 있잖아, 이 새끼. 오나오나 대기 까고 있잖아, 지금.
어, 확인.
저 새끼 들어오면 바로 씨발 슈탄. 누가 눌렀는데, 어, 이 새끼 어디로 어디 갔지? 찾고 있다, 이 새끼 이거. 이쪽에 있어, 이쪽에. 들어가, 들어가. 야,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씨발.
Let's head home at the Central Swamp Lift. Look, there.
<laughs> 이 새끼 졸라 안 들어가네. 어, 뭐야. 쟤는 안 나갔는데 누구 나갔네? 아, 시간 지나면 다치는구나. 도망간다.
Over there.
도망갔다.
나 안에 들어가 있을게요. 어, 여기 있다.
어디? 왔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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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안에 들어갔다.
근택이 다운? 죽었는데? 어, 쏜다, 쏜다. 근택. 수류탄 다운?
응.
야.
응.
근택아 쳐, 그냥 쳐. 안 되겠다, 씨발. 저 새끼 온다. 치고 있어?
때려. 어, 치고 있어, 치고 있어, 치고 있어, 치고 있어. 자, 씨발, 됐다.
뗐다! 넌 죽어, 넌 죽어, 넌 죽어. <laughs>
<laughs>
누가 갔다. 들어갔다. 안 들어가네. 아, 있다, 있다. 사람 있다.
정면, 정면, 정면. 오, 씨발.
이거 못 간다, 못 간다. 바로 왼쪽으로 꺾어.
가자, 가자. 왼쪽에서 소리 났다.
이 아래층도 있다. 쉴드 없어?
어.
쉴드 없다고?
어, 나 없어.
기다려봐.
오케이, 잠시만요,
문 닫아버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후리씨 여기다 붙였다. 오케이. 피, 다운은 못했지만 피는 많이 깎. 내 폭탄 던진 거 보고 쬐어 바로. 저쪽에 있어, 이쪽에.
오케이.
아, 슈리탄이 없어가지고, 씨.
아, 싸우고 있어?
어, 내 쪽에 있어. 아, 다운. 내가 다운. 아, 씨발. 내가 들어가서 위치 봐줄게.
Danger.
아, 씨발.
둘 있어, 둘 있어. 아, 내가 씨발. 이쪽으로 와서 천천히 쐈어야 되는데. 한 새끼 치료한다. 잠깐만, 오지마. 어, 있어, 있어. 쏴, 쏴, 쏴. Nice. 근데 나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내가 봐줄게. 나 살려줘. 잡아, 잡아, 아, 잡아. 있어, 있어, 있어.
알아, 알아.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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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Nice. 아.
아, 씨발, 탄소진! 아!
아. 오, 있다. 온다. 한 새끼 왔다.
어디, 어디.
여기 담벼락 뒤에 숨었다. 둘.
오케이. 다쳤다. 아.
한 세트 연다, 연다. 다시 연다. 버튼 다시 연다, 이 새끼들. 눌렀다.
오케이, 확인.
내 쪽으로 오는데, 이 새끼?
뭐야, 누구야?
적. 들어간다. 들어간다, 두 마리. 한 새끼 다운. 근데. 어, 야, 총 너무 좋아. 아. 나 다운 당했어. 야, 야, 드론이 어그로 끌고 있다. 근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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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드론, 드론, 드론.
네, 확인.
안 돼, 닿는다. 안 돼. 나 못 들어갔어.
아, 씨, 못 들어왔어?
어. 씨, 자살. 여기 있다.
Don't shoot! Don't shoot!
나.
Don't shoot!
열렸다. 근태가 누른다.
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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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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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오케이, 내 옆에도 한 명 있다.
어, 한 새끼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두 마리.
한 새끼 다운. 한 새끼 다운.
나오!
Nice. 로켓티한테 안 걸렸냐?
로켓티한테 걸렸어, 나.
어,
형, 나, 씨발, 나 들어와졌어!
안 돼.
<laughs> 씨발, 이거 뭐야!
한 새끼 들어왔다.
어, 들어갔다.
어, 나 갇혔어. 빠져나간다. 빠져나갔지롱.
아,
어딨어, 그 새끼? 어딨어?
아이씨. 나 죽었다.
다운 시켰어. 근데 풀숲으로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응, 응,
바이바이.
응. 씨발, 인생 별거 있나? 보급 요청! 보급 요청하기! 됐다. 됐다, 됐다. 요청하기 했어요.
오케이.
형, 리퍼 있다, 리퍼 있다, 리퍼 있다, 조심.
컷.
우리 밑에, 우리 밑에.
나 여차하면 리퍼.
강제로 문 열고 있다.
낙 떨어진다. 범위 다시 갔어. 먹을 건 빨리 먹어야 돼.
아니야, 아니야, 떨어지지 마, 떨어지지 말고. 왔어?
뭐가 왔어?
여기 왔다, 여기 왔다.
어디?
아래, 아래.
여기?
위에, 여기, 여기. 계단 올라온다.
불맛 좀 봐라, 이 자식아. 에, 한 새끼 다운. 불맛.
응. 어디 있어?
아, 세 마리였어. 아, 쉣. 근데
어?
잘 싸워. 내가 방어해줄게. 싸. 잡아. 좀만 더, 좀만 더. 야, 내 여기 뭐야. 이 새끼 여기 있어. 도망갔어. 지뢰 깔았어. 지뢰 깔았어. 지뢰 깔았어. 나 살려줘. 오케이. 이 새끼 반대로 돌 것 같아. 야,
이 새끼 죽이고. 그러니까. 스냅 나.
저 새끼 불 맞았다. 다운.
그냥 죽여버려, 형. 파이어. 죽였다, 죽였다.
위에 올라가던 새끼 다운됐는데 어디 갔냐?
응. 애들 뛴다, 뛰어 들어간다. 형, 뛰어, 뛰어.
어, 새끼 한 대개 못 들어갔다. 아, 뭐야. 졸라 아파. 나 한 대도 못 맞췄어. 와. 벌써 튀어, 튀어.
내가 봐줄게.
아, 씨발.
됐어.
오케이. 형, 기다려봐.
뭔데?
실드 재충전기야.
오케이. 내 어그로 끌어볼게. 쟤 걸렸다. 드론한테. 이 앞에 있다.
형 들어올 수 있어?
응. 걸렸다, 쟤 지금.
아, 씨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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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씨발, 하영.
아, 다운. 아, 샷발 왜 이렇게 안 좋냐. 이 새끼도 뒤졌다.
음.